샬롬. 어제 수능 시험이 있었는데요. 수험생들과 학부모들은 이제 다급했던 마음을 내려놓고 다시 말씀 앞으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육십오 편 말씀 되겠습니다.
제육십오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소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 되는 것을 즐거워하게 하시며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은택으로 한 해를 관시우시니 주의 길에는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도 떨어지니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띠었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음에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시편 육십오 편은 감사 예배시가 되어지는데요. 시편에는 총 이십구 편의 감사 예배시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떠한 역사적인 사건을 배경으로 하지 않고 우주와 자연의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따라 섭리해 가시면서 다스리시고 또한 자신이 택한 백성들에게 구원과 특별 은총을 주심을 바라보면서 다윗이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하고 감사하는 시가 되어지죠.
하나님께 어떻게 감사와 찬양을 하고 있는지 본문을 좀 나누어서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일 절부터 오 절까지예요. 여기서는 하나님께서 인생의 죄를 사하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심에 만족해하면서 감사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같이 볼까요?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찬송이 마치 사람처럼 의인화되고 있어요. 예배에서 중요한 두 부분을 뽑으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들음과 또한 찬송이 되어집니다. 말씀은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것이라면 찬송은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되어지죠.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우리가 찬송을 올려드리는 이렇게 주고받음이 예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윗의 시를 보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리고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렸다는 것을 볼 때에 다윗의 이 시는 예배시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는 항상 예배가 곧 삶이다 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사람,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 예배하는 자, 다윗이 그런데 이 절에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육체라고 하는 표현은 인간의 연약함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용된 말인데요. 그 연약한 육체를 가진 사람들이 주께 나와 찬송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모든 육체라고 하는 표현은 전 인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믿는 자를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 자가 하나님을 알고 믿음에 있어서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가. 삼 절을 같이 볼까요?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다. 늘 죄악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자신의 실상을 하나님께 회개하고 있는 것인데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지은 큰 죄 두 가지는 밧세바를 아내로 취함과 또한 나의 군사력이 얼만큼 되는가 인구 계수를 한 사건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성경에서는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이 곧 죄악된 본성 그 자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본적으로 죄악이 나를 이긴 삶을 살고 있다. 다윗이 지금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주께서 사해 주셔야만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사 절을 같이 볼까요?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죄인들을 완벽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가도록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셔야만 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죄를 사해 주실 때, 그래서 우리가 의인이 되어졌을 때, 사 절을 같이 볼까요? 주의 뜰에 살게 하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만족은 성전의 아름다움을 통해 얻어지는 것이죠. 우리 안에 주신 주님의 성전을 통해 그 안에서 우리와 늘 만나시는 하나님을 통해 우리는 세상에 누릴 수 없는 벅찬 감동과 은혜를 통해 만족함이라는 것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단락으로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인데요. 이제 다윗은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지으시고 세상을 유지하시고 보존하심을 바라보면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육 절을 같이 보죠. 주는 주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칠 절도 보세요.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하나님은 자연재해를 일으키시는 분이 아니시죠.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오기 전에는 그런 자연재해는 이 세상에는 없었습니다. 자연재해는 죄를 통해 당하게 되어지는 부산물과 같은 죄의 결과물이 되어지는 거죠. 하지만 왜 그런 자연재해를 하나님께서 허용하고 계시는가? 네, 이걸 잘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허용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인간의 죄가 어떠한 영향을 사람들에게 주는지 죄의 심각성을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세상의 보존을 위하여 자연재해를 억제하시면서도 일정한 범위 안에서 인간의 죄의 결과, 바로 그것을 자연재해가 발생하는 것을 하나님은 허용하시면서 인간이 죄의 경계성을 가지게 되시기를 원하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하나님이 그러면 우리를 택하셔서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에게 무엇을 행하시는가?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은 구 절부터 십삼 절인데요. 이러한 자연재해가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택한 백성들에게 어떻게 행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인생의 일상생활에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다윗은 그것을 바라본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거죠. 구절을 볼까요? 물을 대어 심히 윤택하게 하시고 강에 물이 가득하고 곡식을 주시고, 십 절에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셔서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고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십일 절에 기름 방울이 떨어지며, 십이 절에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띄웠고, 산들이 기쁨으로 띠를 띄웠다. 이것도 사람처럼 산을 의인화시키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의 죄를 사하시고 용서하시며 그들의 인생을 돌보시고 인도하실 때 하나님은 이렇게 일상의 작은 것 하나하나, 자연적인 모든 흐름까지 오늘 우리에게 축복이 되어지도록 하나님은 자신의 택한 백성들을 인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결국 무엇을 누리게 되어지는가? 십삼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였으매 그들이 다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이것은 이 땅에서만이 아니라 저 천국에서 우리는 다 즐거이 외치고 노래하게 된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하나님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고작 말씀을 듣고 찬양을 드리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가장 귀한 것이며 위대한 것이 되어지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분을 찬양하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